자, 활용 부분을 한번 봐요. 활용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요런 것들이지, 그쵸? 숫자에 대한 전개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뭐 인수분해든 뭐든 삼백을 치환한다. 그러면 x 빼기 오, x 더하기 일 더하기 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 x 빼기 이의 전체 제곱. 그러면 x에다 삼백 집어넣으면 대문자 n은 이백구십팔. 자, 루트 n의 정수 부분은 백이다. 그러면 루트 n은 백 점 일일이란 얘기니까 백보다 크고 백일보다 작다. 됐죠? 그럼 양변에 제곱을 하시면 n은 백의 제곱보다 커나 같고 백일의 제곱보다 작다. 자, 여기서 뭐 x가 알파보다 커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자연수의 개수, 정수의 개수는 큰 것 빼기 작은 거 더하기 일. 맞죠? 여기 이 꼴이 둘 중에 하나가 안 붙어 있으면 그냥 큰 것 빼기 작은 거, 둘 다 안 붙어 있으면 큰 것 빼기 작은 거 빼기 일. 자, 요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백일의 제곱 마이너스 백의 제곱이 자연수 n의 개수가 되는 거고, 그럼 합차 공식에 의해서 백일 빼기 백 곱하기 백일 더하기 백, 그럼 일 곱하기 이백일. 그래서 답은 이백일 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 자, 백 번 이천육이나 이천사나 이천오 요런 것들을 치환을 할 건데, 이왕이면 요거를 세 번 곱하는 게 힘들어서 치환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니까 이천육을 x로 치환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육분의 x 세제곱 더하기 팔. 그럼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분의 x 세제곱 더하기 팔은 x 더하기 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사, 약분 x 더하기 이가 되니까 답은 찾으시면 되고요. 자, 백일 번 역시도 십오를 x라고 한번 해보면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십오 엑스, 십오 엑스가 아니라 x 더하기 이가 a 곱하기 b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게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럼 조립제법에 의해서 일, 일, 마이너스 일, 이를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이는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일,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되네. 그쵸? 그럼 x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자, 요렇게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집어넣으시면 십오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십칠, 십칠 곱하기 요거는 계산 십오의 제곱 이백이십오 마이너스 십오, 그러면 이백십, 그럼 이백십일 이렇게 되겠다. 이게 A, 이게 B라고 하니까 이백이십팔. 자, 백이 번. 여기는 사십이를 x로 놓는 거겠죠. 그쵸? 사십이를 x로 놓으면 x, x 빼기 일, x 더하기 육, 여기는 오를 공통인수로 빼면 x 빼기 일 이렇게 될 거고, 어, x 빼기 일이 공통이니까 x 빼기 일, x, x 더하기 육, 그럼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오, 그럼 x 빼기 일, x 더하기 오, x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완성이 됐네. 그쵸? 이제 집어넣으시면 사십이 빼기 일, 사십일 곱하기 사십칠 곱하기 사십삼 요렇게. 그래서 P, 뭐 Q, R 이라고 얘기하시면 되네요. 그럼 답은 백삼십일. 백삼 번 요거를 전개했더니 자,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러면 음, 루트 백팔십이를 x라고 하고 루트 십삼을 y라고 한번 치환해 보면 백팔십이 루트 백팔십이는 x 세제곱 y 세제곱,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자, 요렇게 되긴 해요. 그러면 얘는 x 육 제곱 마이너스 y 육 제곱이 돼서 음, 루트 백팔십이를 여섯 번 곱하면 백팔십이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이제 백팔십이는 음, 십삼 곱하기 십사로 바꿔낼 수 있어서 얘는 백팔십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삼의 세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그러면 얘는 십삼의 세제곱 곱하기 십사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삼의 세제곱이라고 써서 십삼의 세제곱이 공통인수니까 십삼의 세제곱 빼면 십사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쵸? 그럼 십삼의 세제곱 곱하기 십사의 세제곱 빼기 일은 인수분해 십사 빼기 일, 십사 제곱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일. 자, 요렇게 될 수 있고 십삼에 요거 십삼이니까 네 제곱 십사 제곱 더하기 십사 더하기 일이 m이 되겠죠. 자, 백사 번 일이 아닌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자, 요거를 음, 굳이 뭐 치환하지 않고 인수분해 합시다. 십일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제곱, 그 다음에 십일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 그러면 얘는 십일 더하기 십일 빼기 육, 십일 더하기 육, 그 다음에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 더하기 삼십육. 그러면 오 곱하기 십칠 곱하기 백오십칠, 요게 에이비. 자, 백오 번 요거는 많이 봤죠? 십을 x라고 치환을 하면 루트 안에 있는 것만 x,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사, x 더하기 칠 더하기 삼십육. 그럼 요거 두 개 커플, 요거 두 개 커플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삼십육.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를 우린 치환을 하긴 하죠. 그러면 뭐 a라고 했다고 치면 a제곱 더하기 십이 에이 더하기 삼십육이 돼서 a 플러스 육의 전체 제곱, 거기에 루트가 붙어 있는 거니까 a 플러스 육만 남겠고, a가 누구냐면 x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육만 남아서 x 더하기 육, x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네. 그쵸? 그러면 x가 십이었으니까 십육 곱하기 십일, 요거 답 찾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백육 번. 음, 이천칠을 세 번, 네 번 이렇게 곱하는 게 좀 힘드니까 이천칠을 x로 바꾸긴 할 거야. 그쵸? 그러면 분모랑 분자를 따로따로 확인해 보면 분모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천구는 x 플러스 이니까 x 빼기 이. 그럼 얘는 조립제법을 통해서 인수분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들어가면 일, 이, 일, 이, 일, 이, 영. 그래서 분모는 x 마이너스 이, x제곱, x 더하기 일. 자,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분자도 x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이에서 일, 영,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여기도 이 한번 넣어보면 일, 이, 이, 사, 이, 사, 일, 이, 영 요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일인가? 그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영 요렇게. 그래서 분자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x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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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약분이 돼서 분모 분자가 계산된 게 x 플러스 일이 되니까 답은 이천팔. 그 다음 이천십팔의 세제곱 빼기 이십칠. 요것도 이천십팔을 x라고 치면 x 세제곱 빼기 이십칠을 x, x 플러스 삼 더하기 구로 나누었을 때 몫을 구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럼 요걸 그냥 바로 인수분해 한번 해보면 x 빼기 삼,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구가 되니까 얘가 얘죠. 그럼 결국은 x의 세제곱 빼기 이십칠은 얘로 나누면 몫은 x 빼기 삼이니 따라서 이천십팔 빼기 삼이 내가 원하는 몫이 되겠습니다.